근데 한국에 처음 와서 느낀 점은요. 어, 그때가 이천이십 년 그 코로나 때 있잖아요. 한국에 와서 코로나, 코로나를 <laughs> 만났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해외로 나갈 수가 없었어요. 상황이. 그때 비자도 안 나오고 비행기가 아예 끊겼었기 때문에 아시잖아요. 그래서 그때 당연히 이제 저는 자연스럽게 한국을 좀 돌아보는 시간이 됐어요. 그때 보다 보니까 어, 제일 관심 있게 다가온 부분이 제가 아무래도 브랜딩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한국에 유행하고 있는 그 퍼스널 브랜딩에 대해서 좀 알게 그 접, 접촉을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과연 뭘까 하고 제가 좀 유심히 살펴봤습니다. 근데 저는 퍼스, 퍼스널 브랜딩도 브랜딩의 일종일 것이라 생각을 하고 봤는데, 어, 그게 브랜딩은 아니더라고요. 그것들, 그렇게 진행되는 그 퍼스널 브랜딩의 목적을 보면 분명히 알 수 있거든요. 브랜딩의, 브랜딩의 목적이 중요하기 때문에 목적을 보니까 경제적 자유가 <clears throat> 목표더라고요. 그래서 뭐 퍼스널 브랜딩 뭐 나만 따라하면 뭐 삼 개월 만에 월 천만 원 뭐 <laughs> 매출을 이룰 수 있다, 이런 강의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리고 뭐 <clears throat> 나의 팔로워를 인스타그램, 어, 유튜브, 인스타그램 팔로워를 뭐 한 달 만에 뭐 일만 명 이상 올려주겠다, 그런 것들이 많은데 다 결과치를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경제적 자유, 그리고 뭐 팔로워 수 이런 것들 결과치인데 핵심이 안 맞는 거예요. 왜냐하면 브랜딩은, 어, 나를 한 단어로 인식시키고 기억시키는 그 경험의 과정이거든요. 근데 과정이 아니라 자꾸 결과를 이야기하니까 이건 그 브랜딩의 올바른 방법이 아니라는 그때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결국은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인생도 목적이 있고 목표가 있잖아요. 브랜드도 마찬가지죠. 브랜드의 목적이 있고 브랜드의 목표가 있는데, 목표는 당연히 숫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결과가 될 수 있는 거죠. 뭐 매출이라든지 나의 직업이라든지 뭐 나의 월급 이런 것들이 될 수가 있죠. 하지만 목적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과정입니다. 내 인생이 어떤 흐름을 가지고 어떤 목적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냐의 과정의 문제이지 하나의 결론의 문제는 아니거든요. 결국 목적의식이 있냐 없냐가 진정한 브랜딩이냐 진정한 브랜딩이 아니냐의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그 그 평가의 잣대로 보는데요. 브랜딩의 평가의 잣대로 보는데 그 브랜딩에 나아가는 방향이 경제적 자유를 원하는 거냐 아니면 경제로부터 자유함을 누리고자 하는 것인가, 이 두 차이가 극명하다고 봅니다. 목표를 향하느냐 목적을 향하느냐의 차이이기 때문에 아, 이것을 저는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보고는 상당히 당, 당혹스럽기도 했고, 아, 내가 이 분야에 대해서 좀 더 어, 연구를 하고 도움이 되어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된 거죠. 내 자신이 어떤 브랜딩을 할 것인가를 잘 고민해 보시면 퍼스널 브랜딩 뭔지 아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외부의, 외부적인 거, 상황적인 거, 비춰지는 것, 즉 경제적인 것, 나의 명성에 대한 것, 팔로워 수에 대한 것들, 돈에 대한 것들, 어, 이런 외부적인 잣대의 기준을 가지면 안 되고요. 퍼스널, 즉 자기 자신의 자아, 자아에 대해서, 가치관에 대해서 어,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이걸 한마디로 묶으면 뭐냐면은 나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대부분 이제 그런 데는 관심이 없죠. 왜냐하면 먹고 살기 바쁘니까. 우리 사회가 그래요. 그 나라가 그것을 해결을 해주지 못하고 있어요. 결국 개인에게 모든 책임을 떠맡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일수록 기회로 생각하고 자신에 대해서 더욱 관심을 가지고 쳐다봐야 되는데, 결국 그 목적의식이란 것은, 삶의 목적이란 것은 자기 삶에 왜 내 삶이 주어졌느냐, 내가 탄생한 목적이 무엇이냐, 나는 이 땅에 왜 태어났느냐에 대한 문제인데요. 그것은 결국 어, 소명, 사명, 어, 이런 단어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 좀 잘 알려진 말로는 미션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미션은 말 그대로 삶의 목적이고요. 이 세상에 내가 태어난 이유, 존재의 목적 같은 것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 퍼스널 브랜딩도 결국은 나의 존재 목적, 내가 이 세상, 이 세상에 태어났으니까 목적이 있을 것이다, 이유가 있을 것이다. 그것을 빨리 찾아서 그 목적대로 사는 것이 퍼스널 브랜딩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근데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렇게 대답하시죠. 내가 태어나고 <laughs> 싶어서 태어났냐. 예, 맞는 말입니다. 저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태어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산다는 마음가짐으로 살았는데, 근데 조금만 바꾸면 됩니다. 그, 그럼 이왕 태어났으니까, 이왕 태어났으니까 막 그 신세 한탄만 할 게 아니고, 그러면 이왕 태어난 거 어떻게 한번 잘 살아볼까? 그렇게 마음을 바꾸시면 됩니다. 그 바꾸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그것의 핵심이 되는 것이 목적입니다. 내 삶의 목적을 찾으면 이왕 태어난 거 잘 살아보겠다는 마음이 분명히 생기실 겁니다.
이제 목적을 찾으면 제대로 다 사라지냐? 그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목적을 찾고 난 다음에 해야 될 일이 뭐냐면은 그 목적을 단순화시켜야 됩니다. 보통 자기 자신의 삶의 목적이나 어, 사명이나 미션을 쓰게 되면 결국은 어, 나는 어떠어떠한 나의 능력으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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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여할 것이다, 이렇게 긴 문장으로 나타납니다. 근데 이 문장을 어, 한두 단어로 응축을 시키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삶의 목적대로 산다는 것은 결국 어떤 상황에서 의사결정 상태에서 나의 삶의 목적이 제 삶을 제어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제어가 한 문장이면 그거 생각하다가 어, 내 행동은 먼저 나와버립니다. 그 시간이 짧거든요. 자극에 대해서 행동하는 시간이 되게 짧아요. 그래서 그 시간을 제어할 수 있으려면 내 삶의 목적이 한두 단어로 명확하게 정의가 되어야 됩니다. 그것이 어, 제가 책에서 이야기했던 그 컨셉이라는 것입니다. 어, 이제 퍼스널 브랜딩에서도 컨셉이 필요하죠. 이게 근데 기업에서도 컨셉이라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컨셉도 정의하기 나름입니다만 어쨌든 뭐 컨셉이 어, 어떤 작가는 퓨처 셀프라고도 이야기했고, 뭐 어떤 사람은 뭐 또 한 단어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같은 개념입니다. 저는 컨셉으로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나의 삶의 목적을 한두 단어로 응축해낸 것이 컨셉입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렇게 컨셉으로 정해져야 그 컨셉대로 실행으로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실행은 또 다른 문제거든요. 내가 삶이 아무리 정리가 잘 돼도 실행할 수 없는 수준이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실행할 수 있도록 두세 단어로 명확하게 정의하는 것, 그것이 상당히 중요하죠. 제가 실행한다는 말을 했는데 어, 이 실행이라는 것은 퍼스널 브랜딩 과정에서는 저는 자기 개발의 영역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내 목적대로 살아내기 위해서는 자기를 제어를 하고 성장시켜야 됩니다. 그것이 자기 개발의 어, 방법이고 자기 개발의 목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브랜딩이라고 하면 기업 차원에서 이야기하면 이 부분은 경영이 되겠죠. 우리 브랜드의 컨셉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 그 브랜드를 잘 경영해야 됩니다. 그것이 기업에서의 어, 실행의 어, 하나의 방편이고요. 개인에게서는 자기 개발의 형태로 나타날 수 있는데, 자기 개발 역시 자기 경영, 자기 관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 브랜딩도 퍼스널 브랜딩도 같은 브랜딩입니다. 그런데 지금 음, 이렇게 유튜브나 어, 에스엔에스에서, 에스엔에스에서 유행하고 있는 퍼스널 브랜딩이라는 개념에서는 뭐 퍼스널이라는 말은 뭐 사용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브랜딩이라는 말을 갖다 붙이기에는 아직도 좀 어려운 점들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안타까운 점들을 어, 조금이라도 어, 개선해 나가기 위해서 제가 책, 세 권의 책을 쓰고 있는 거죠. 두 권이 나왔고요. 어, 먼저 목적의 힘, 두 번째 책이 컨셉의 힘, 그리고 세 번째 책이 어, 실행의 힘, 이렇게 세 권으로 구성된 책을 쓰고 있는 것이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